만나기 위해서 예배드리기 위해서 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인생을 화려하게 살다간 다윗 왕이 고백하는 인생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 왕의 생애를 살펴보면 화려하면서도 파란만장한 생을 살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이 처음 세상에 알려진 것은 우리가 잘 알듯이 블레셋 장수 골리앗의 목을 베면서부터 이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다윗은 타고난 용맹성이 아주 대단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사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양을 칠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가축을 물고 가면 다윗이 따라가 새끼를 건져내었고 사자나 곰이 다윗을 해하고자 덤비면 맨 주먹으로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처럼 용맹한 생을 산 사람입니다. 그리고 역대상 이십구 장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음에 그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늙어 죽도록 부귀와 존귀를 누렸던 다윗입니다. 그러나 그 다윗 왕도 세월의 흐름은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다윗이 임종의 때를 가까이 맞았을 때 지금까지의 자기의 인생을 돌아보며 겸허한 자세로 지은 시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메시아를 탄생시킨 혈통의 주인이요 하나님을 섬긴 믿음의 사람으로서 오늘날 후대에까지 존경받는 다윗의 인생 노래를 통해 귀한 인생의 진리를 배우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로 다윗은 인생이 한 뼘 길이만 하다고 고백합니다. 오늘 오 절 말씀에 보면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한 뼘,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셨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나의 날이라는 것은 다윗의 인생을 말하는 것이요, 손바닥 길이에 비유하는 것은 그만큼 인생이 매우 짧다, 짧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뼘 길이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오늘 여러분들 앞에 다 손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있는 손 한 뼘이 얼만큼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인생의 짧고 덧없음을 표현할 때 왜 하필이면 손 길이에, 손 길이에 비유, 비유를 했던 것일까? 여기에 따른 정확한 해석을, 해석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나름대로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다윗의 처지가 되어서 임종이 바로 눈앞에 다가왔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내가 살아온 인생을 돌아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동안 나는 무엇을 위해서 이토록 애썼는가? 그동안 나는 무엇을 얻기 위해서 이를 악물고 달려왔단 말인가? 그동안 나는 무엇을 손아귀에 얻고자 하여 정신없이 달려왔단 말인가? 그렇다면 육신의 장막을 벗는 날 내 손에는 과연 무엇이 들려져 있단 말인가? 아무것도 없지 않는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손에는 권세가 있었습니다. 다윗의 손에는 명예도 있었고 다윗의 손에는 부귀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이 세상을 떠나야 할 때가 되었, 되었습니다. 왔습니다. 아마도 다윗은 그동안 자신이 손아귀에 쥐었던 것과 이것을 얻고자 애썼던 일들을 생각하며 자, 자기 자신의 손바닥을 들여다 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 부질없는 노릇입니다. 부귀와 권세와 영화 모든 것을 내려놓고 가야 하는 인생의 덧없음을 다윗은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인생이 이렇게 정광석화 같은 것임을 절실히 깨닫습니다. 인생의 짧음이 한 뼘 길이와 같구나. 내 인생이 한 뼘밖에 되지 않구나. 다윗의 아들 솔로몬 왕은 인생 말년에 이렇게 말합니다. 전도서 일 장 십사 절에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사람들은 생을 살면서 부귀를 손에 쥐기 위해서 온 힘을 쏟습니다. 사람들은 성공을 위해서 온 힘을 쏟습니다. 권력을 얻기 위해서, 더 높이 오르기 위해서 온 정열을 쏟으며 살아갑니다. 이 날씨가 무더운데도 불구하고 날씨도 아랑곳하지 않고 애쓰는 우리의 모습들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말씀합니다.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손에 잡으려고 했던 것, 손아귀에 넣으려고 했던 것, 그렇게 해서 성취하고 달성했던 것, 모든 것이 바람을 잡으려는 것처럼 헛되다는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 말씀에는 야고보 사도가 인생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인간의 생명이 긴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천년만년 사는 것이 아니라고 우리에게 힘주어 말합니다. 그저 후딱 지나가는 것이 인생인데 그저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것이 우리 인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배 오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손바닥을 이 시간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여러분의 인생이 얼마나 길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인생에서 무엇을 얻기 위하여 달려가고 있습니까? 지금 여러분의 손에는 무엇이 들려져 있고 무엇을 잡으려고 뛰어가고 있습니까? 부귀를 얻는 것도 좋습니다. 권세를 얻고 크게 성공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계획하고 힘차게 달려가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나 이, 그 이전에 인생이 한 뼘 길이, 한 뼘 길이만 하다는 것을 먼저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한 뼘 길이만큼 짧은 인생을 어떻게 어느 방향으로 살아가야 할 것인가, 방향 설정을 올바로, 올바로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은 인생이 얼마나 찬란하고 위대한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본문 말씀에서 다윗은 자기의 인생이 손 길이에 불과하다고 고백했고 오 절 말씀에서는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생을 돌아보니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 그런 존재에 불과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위대했던 한 나라의 왕도 지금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국기를 보면 별이 하나 그려져 있습니다. 그 별이 다윗을 상징합니다. 그런 위대했던 왕도 천하를 호령하며 명성을 떨쳤던 다윗 왕도 인생을 앞에 두고 인생을 바라보니 자기 존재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천년만년 살 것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저와 여러분은 아닙니까? 인생은 한 뼘 길이에 불과하다는 다윗의 고백을 오늘 이 시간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꼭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인생은 허사뿐이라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오 절 후반절 말씀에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 다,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허사뿐, 허사는, 허사라는 말은 원어 성경에 보니까 헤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어 원어의 헤벨인데 이것은 바로 신기루를 의미합니다. 눈에 보이는 듯 하다가 가보면 사라지는 신기루와 같이 사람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라고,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로다. 든든히 섰, 섰다고 생각했던 것들, 그것 모두가 참으로 허사요, 헛된 것, 헛된 것들이라는 말씀입니다. 든든히 서 있는 때라는 것은 인생의 황금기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왕권을 탈환하고 백성을 평정하고 위대한 업적을 세웠던 모든 공적들, 그러나 제 아무리 찬란한 업적일지라도 모든 것이 허사라고 다윗은 오늘 우리, 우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인생을 바라보는 시각은 큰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린 시절에 바라보는 인생관이 있습니다. 청소년 때 바라보는 인생관이 있습니다. 청년의 때 바라보는 인생관이 있습니다. 서로가 다릅니다. 노년에 바라보는 인생관은 더더욱 같을 수가 없습니다. 특히 임종을 앞두고 바라보는 인생은 다를 수밖에 없으며 이때가 되어서야 진정한 인간의 모습과 인생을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 왕은 인생의 고난을 겪기도 한 사람이요, 부귀와 영화를 누리기도, 누리기도 했던 사람입니다. 그 시대의 영웅, 영웅 호걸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인생의 부귀도 또한 영화도 모두가 허사뿐이라고 고백합니다. 열왕기상 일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한 시대를 풍미했던 영웅 호걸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는, 따뜻하지가 않습니다. 서서히 기력이 쇠하여 임종이 다가오고 있다는 그런 증거입니다. 모든 것이 허사뿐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든든히 섰던 것, 부귀와 영화를 누렸던 것, 산의 진미를 먹었던 것, 영웅, 영웅 호걸로서 천하를 호령했던 것, 모두가 허사뿐이라는 말씀입니다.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임종을 앞에 둔 사람치고 인생이 헛되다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사람은 한 사람도 없는 줄 압니다. 솔로몬 왕도 헛되고 헛된 것이 인생이라고 고백을 했고, 오늘 다윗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합니다. 오늘 육 절 말씀입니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여기서 그림자는 첼렘이란 말로 허상을 뜻합니다. 재물을 얻기 위하여 분주하고 영화를 얻기 위해 땀 흘렸던 모든 것들이 헛된 것이요, 모두가 그림자처럼 허상의 것들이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다면 인생은 다 헛된 것이고 그림자처럼 허상이란 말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솔로몬은 인생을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된 것이라고 읊었지만 인생에 있어서 결코 헛된 것이 헛되, 헛되지 않는 것이 딱 하나 있다는 것을 솔로몬은 역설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마지막 십이 장 십삼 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이 헛된 것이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따라 사는 인생은 결코 헛되지 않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라고 우리 인생들에게, 믿음의 후배들인 우리들에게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다윗은 인생이 한 뼘 길이만큼 짧고 그림자처럼 헛된, 허상된 것이라고 말하면서 무엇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까? 그 역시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만큼은 결코 헛되지 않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 칠 절 말씀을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나이 들어 인생을 회고하니 그저 손바닥만 하고 그림자처럼 헛되지 않는 것이 없었습니다. 부귀와 영화도 매력이 없어졌습니다. 이제는 아무것도 원하고 바라는 것들이 없습니다. 오직 한 가지가 있으니 그것은 오직 주님뿐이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의 소망은 오직 주님뿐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병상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오늘 십삼 절 말씀입니다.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다윗은 주님께 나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될 것이 있습니다. 다윗이 건강을 달라고 기도한 것은 치유를 구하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그의 기도를 살펴보면 나를 치료, 치유하신 후에, 나를 고쳐주신 후에 나로 하여금 세상을 떠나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입니다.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하나님이 자신을 치유해 주심으로써 자기를 향한 용서와 자비를 확인하고 하나님이 자신을 용서해 주셨다는 것으로 임종의 위로를 받고 싶었던 것입니다.
임종을 앞둔 다윗에게 중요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주여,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주님, 내가 제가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아무것도 바랄 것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단 한 가지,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 그래서 용서해 주시고 자신을 주의 자녀로 받아주시는 것, 이것만을 다윗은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오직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석양에 기울어가는 순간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니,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이 되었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돈과 명예와 권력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직 우리가 구할 것은 주님의 은총이요, 오직 우리가 구할 것은 주님의 자비인 줄로 믿습니다. 한 뼘 길이만한 인생을 살면서 교만한 사람들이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은 그림자 같은 허상과도 같다는 것을 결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실상은 하나님의 나라에 있음을 이 시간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꼭 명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항상 겸손히 주님의 자비를 구하며 나의 죄를 고백하고 주님의 나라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세상의 재물이나 명예와 권세에 나의 소망을 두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약점과 허물이 드러날 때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의지하게 하옵소서. 힘든 세상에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아뢰는 겸손한 마음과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원목교회 모든 성도들이 머지않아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받게 하시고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영원히 썩지 않는 금 면류관의 주인공들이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